안녕하세요. 숨은 고수의 로또 방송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자, 벌써 목요일입니다. 한 주가 금방 흘러가죠? 잘 지내시고 계시겠죠? 자, 저는 여러분들의 상박을 위해서 정말 눈 빠지게 이번 주에 준비했습니다. 자, 먼저 제가 여기 제외하려고 뽑아놓은 수고요. 요 번호 각계각계를 보시기 전에 먼저 이번 주는 어떻게 돌아갈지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요것은 이번 주에 그 전주죠. 전주에 나온 번호의 분포표입니다. 자, 단번대, 10번대, 20번대부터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분포를 했죠. 자, 이번 주는 어떨까요? 자, 보시면은요. 계속적으로 동행 들어와서 이런 식으로 한 번 나오면 두 번 나오진 않습니다. 보시면요. 계속 이렇게 나왔죠? 자, 이번 회차도 아마도 그럴까요? 자, 이거는 동행 이전에, 바로 동행이 여기서부터 동행인데요. 이 동행 이전에 이렇게 나오고 한 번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게 그렇게 나오지 않는 패턴은 아닙니다. 그런데 동행 들어서 한 번도 안 나온 지가 꽤 됐고요. 제가 볼 때 이번 회차에는 첫 번째로 얘가 이렇게 골고루 나올 가능성이 있는 회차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골고루 나왔을 때요. 이렇게 두 개가 나오면 대각선으로 이렇게 죽습니다. 두 개가 나오면 대각선으로 이렇게 죽습니다. 자, 여기서도요. 이렇게 두 개가 나오면 얘든지 얘든지 죽어야 됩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 여기서는요, 이번 주에 그렇게 약해 보이지 않고요. 여기가 좀 약한데요. 여기 40번대가 죽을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그 두 번째 패턴이 있고요. 세 번째는요, 이 30번대가 통으로 죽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여기를 보시면은 요 932회차에 30번대 3개가 연달아서 나왔습니다. 이럴 경우 이렇게 여기서 죽는 성향이 있습니다. 보시면은요, 42, 43, 40번이 통으로 나왔을 때 여기서 이렇게 통으로 죽었습니다. 좀 더 올라가 보시면 여기 21, 22, 23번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서 밑에서 통으로 이렇게 죽었습니다. 여기 19, 20, 21번 나오니까 여기 적정한 시점에 또 이렇게 통으로 죽었습니다. 그리고 쭉 올라가 보시면 여기도 43, 44, 45번이 나오니까 여기 이렇게 죽었고요. 아마 이쪽에 더 있었으면 오른쪽에 막히지 않았으면 더 죽었겠죠. 자, 위로 또 올라가 보시면요.
여기도 이렇게 11, 12, 13번 이렇게 동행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다 죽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마도 이번 주가 아니면 다음 주에 여기가 통으로 죽게 될 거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번 주는 그렇게 세 가지로 제가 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에 또 중요한 상황은요, 연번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번에 연번은 꼭 챙기셔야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렇다면 제가 이 번호의 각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연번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연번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연번이라는 것을 다시 설명드리면 연번은 연속된 번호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5번이면 5번, 6번, 7번, 8번 이렇게 이어지는 숫자를 말하는 거고요. 지금 제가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3연번은 아니고요. 두 개가 연속돼서 두 개가 붙어있는 연번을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번 주에 제가 죽이고 가는 수는 이렇게 선정을 했습니다. 가로 라인은 36, 37, 38, 39, 40, 41, 42, 세로 라인은 5, 세로, 그 다음에 끝수는 2끝수, 3끝수, 그 다음에 2월수는 여기 10번, 20번은 좀 보류를 하고요. 그 다음에 궁도는 2궁, 자료상의 제외수는 이렇게 9번, 15, 22, 24, 30, 45 이렇게 6수를 잡았습니다. 이거는 제가 묻지마 죽이고 가는 수는 아니고요. 제가 분석을 해서 나와 있는 죽이려고 잡아놓은 숫자입니다. 자, 그러기 전에 이걸 잠깐 또 보시면요. 자, 지난번에 제가 2월수라는 것은 지난번에 나온 수인데 여기서 이번 주에 또 나올 수를 말합니다. 그 2월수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 있는 그런 시점에 도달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장기적으로 출을 하다가 여기서 멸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여기서 다시 멸을 할 수도 있고요. 여기서 새롭게 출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참고로 저는요, 묻지마 죽이고 가면 저는 이건 죽이고 갑니다. 왜냐하면 애매하기 때문에, 애매하면 무조건 죽이고 가고 숫자를 줄입니다. 45개 수가 너무 많아서 저는 여차하면 다 죽입니다. 근데 그거는 저의 운이고 저한테 따라오는 겁니다. 제가 분석을 하면서 그렇게 죽일 수는 없어서 제가 여기 있는 거를 또 이렇게 면면히 살펴봤습니다. 그랬더니만 10번하고 20번, 44번이 조금 나올 가능성이 있는 수입니다. 특히 요거 두 개는요. 이 44번은 자리가 좋아서 나올 것 같기도 했는데 일단은 배제시켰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도 보시면요. 요 밑으로 내려가보면 40번이 28주째 안 나왔습니다. 자, 이런 숫자는요. 저는 가감히 죽입니다. 그런데 그냥 죽이면 나오면 어떡합니까? 이런 생각을 하실 거 아닙니까? 분석을 해가지고 죽여야 되죠. 그래서 또 이것도 분석을 했습니다. 이런 거 분석 안 하면 굉장히 머리 시원하고요. 나올 때까지 그냥 무시, 얘는 무시 이렇게 가면요, 그냥 속 편합니다. 그리고 그러다가 나오면 이제 제도권으로 다시 집어넣어서 같이 분석 들어가고 이렇게 저는 하는데, 일단은 40번이 여기 있지만 죽이지 않고 다 같이 보도록 했습니다. 자, 그러면요, 여기서 보시면요, 제가 지난번에 요거 말씀드리지 못한 부분이 하나 있어가지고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20수가 지금 여기 가장 많은 수라인, 가장 근접하게 가장 빠른 시기에 나왔던 것, 여기 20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여기 9수, 이번 주에 필출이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9수는 이번 주에 여기서는 작으면 한 수, 많아반 두 수, 그 이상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한 수가 대부분 많고요. 분명히 나옵니다. 여기서요. 왜냐? 여기서 안 나왔습니다. 여기서 요 9개 중에 안 나올 확률이 굉장히 작습니다. 921회차에 한 번 안 나오고 그 뒤에도 또 한참 있다가 한 번 안 나오고 이런 텀을 두고 있습니다. 물론 뭐 동행이라는 스타일이 뭐 그렇다고 해서 반드시 그렇지는 않지만 확률을 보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나오겠죠? 그런데 제가 지난번에 요걸 설명을 드리면서 여기가 이제 조금 전에 거기는 20수를 발췌해 놓은 것들이거든요. 계속 똑같이 그 20회, 20개 나온 것들만 모아가지고 이렇게 발췌해 놓은 것들이에요. 그런데 제가 그때 요 표를 잘못 확인을 해가지고 여기서 여기서까지 해서 나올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23, 27, 29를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이거를 다시 확인해 본 결과 지금 표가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지금은 이게 여기서 지금 나올 확률이 높은 자리는 여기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요. 그런데 여기 있는 수 7개 수 중에서도요, 이 7개 수가 여기 들어가면 더 확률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무슨 수가 있나를 한번 살펴봤거든요. 그랬더니 여기 10번이 있고 20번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1번이 있고 27번이 있고 4수가 있어요. 그리고 4수는 굉장히 확률이 높겠죠? 일단 얘 4번은요. 이 4번은 가져가지 않습니다. 얘는 죽입니다. 얘는 4번은 죽이고요. 얘 10번, 20번은 지금 가져가는 수고요. 1번도 가져가는 수고요. 얘 3번도 안 가져갑니다. 30번도 안 가져갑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이 말씀드린 요 세 수인데, 요 세 수가 특히 23번 같은 경우는요, 어떤 데는 굉장히 높게 나오는데 너무도 확실하게 제외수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얘는 그냥 죽입니다. 그리고 그때 말씀드린 것 중에 요 두 개 중에 29번은 죽였고요. 27번은 지금 하나가 남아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남아있는 수가 10번, 20번, 1번, 15번 이렇게 네 수가 남아있게 되었습니다. 자, 보시면요.
요 수에서 지금 어떤 숫자가 남아있는지 한번 보시고요. 지금 여긴 제가 필출 라인을 잡아놓은 데고요. 저 보시면은요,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15수가 남았습니다. 이거 지금 제외하고 나오니까요. 15수가 남았고요. 여기서 제가 불가피하게 40번을 하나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이런 애는 그냥 죽여야 되는데요. 이렇게 분석을 해보다 보니까 얘가 여기저기 껴들어가면서 나올 확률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렇게 끼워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쭉 보시면요. 이런 3배수라든가 이런 것들은 뭐 기본적으로 나오는 데입니다. 이런 거는 이 조합을 하면서 참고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놨고요. 자, 밑으로 가시면요. 여기 초구 유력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초구가 나올 확률이 지금 매우 높습니다. 저는 참고적으로 이번에 초구는요, 1번이 나오지 않으면 6번이 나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특히 그 중에서도 6번이요. 6번을 지금 가장 유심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두 수가 나오면 나머지는 안 나옵니다. 여기서요. 여기서 만약에 6번하고 10번이 나오면 얘네 둘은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도 제가 여기서도 그랬지만 이렇게 나온다고 하지 않은 요런 것들이 이렇게 쑥 나오더라고요. 6번하고 뭐 이렇게 표시해 놓은 거랑 안 표시해 놓은 거랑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분석에 오류가 있어가지고 이거는 맞췄는데 이거 여기서 두 개가 나오는 거는 맞췄는데 뭐 이 정확히 제외가 안 됐거나 이렇게 돼서 이제 틀린 부분이 생긴 거고요. 일단은 이 부분인데요. 여기서 보시면 단번대가 이렇게 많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번에 여기가 과연 두 수가 나올까? 그런 약간 의심이 가긴 하지만 일단은 여기는 이런 자료가 있고요. 그 중에 6번이 가장 유력하다는 거. 그리고 1번이 그렇지 않으면 1번이 타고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수 자료인데요. 얘도 굉장히 신뢰가 가는 자료입니다. 여기서는요, 두 수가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두 수가 나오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두 수를 여기서 만약에 잡았다 그러면 나머지는 가차없이 다 죽이고, 여기서 세 수 가면 안 됩니다. 다 틀립니다. 두 수 나옵니다. 꼭 두 수가 나오더라고요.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지금 두 수씩 꼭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번 회차에 꼭 그러려는 법은 없지만 일단은 두 수만 잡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요, 11월 7일, 그러니까 로또가 추첨일이 숱하게 많은데 11월 7일 날 나온 숫자입니다. 여기서도 이번 주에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꼭 보시기 바라고요. 자, 여기로 가보시면요, 제가 여기서 어떤 숫자가 나올지를 이제 또 추려 보겠습니다. 이번 주에 가장 유력한 수는 저는 6번입니다. 6번이요. 자, 6번은요, 6번은 나오면 따라 나오는 숫자가 10번입니다. 10번이요. 그리고 10번은요, 31번을 따라 붙습니다. 자, 요걸 제가 이번 주에 1번 반자동 1번으로 잡겠습니다. 이거 반자동 1번으로 잡는데요. 요거는 제가 이제 고정수로 이렇게 세수를 가져가도록 하겠고요. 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렇게 요 라인은 이번 주에 필출입니다. 이번 주에 이제 반드시 나오는 라인이니까요. 여기서는 이제 꼭 잡고 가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지만 여기서도 많이 나와봤자 한 수나 두 수 나오지 그 이상은 나오지 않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필히 가져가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연번이 필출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요, 요 10번이요. 요게 2월수입니다. 지난번에 나온 2월수인데 2월수가 이번 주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여기 정말 2월수를 끼웠습니다. 2월수를 이렇게 끼워 넣었고요. 또 만약에 6번이 연번을 타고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6번, 7번 이렇게 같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요거 이렇게 같이 나오면요, 여기서는 10번이 아니고요. 여기서는 20번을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이게 만약에 6번, 10번, 31번 이렇게 한 조합인데요. 만약에 이렇게 6번하고 7번을 연번으로 가져가실 상황이라면 이게 좀 약간 가능성이 있습니다. 6번, 7번이요. 그래서 6번, 7번 이렇게 가져가실 거면요, 여기서는 20번을 가져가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요, 만약에요, 10번도 안 가져가고 20번도 안 가져간다 이랬을 때는 25번을 가져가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25번이요. 그러니까 2월수를 제외시켰다 그러면은요, 제가 어떤 자료에서 반드시 필출해야 되는 구간에 2월수들이 끼어 있고 그것이 빠졌을 때는 얘가 나오는 자료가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자, 10번, 20번이 이렇게 둘 다 이렇게 하나는 껴 있잖아요. 근데 안 나오겠다 그러면 25번을 끼워 가지고 가시는 방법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반자동 두 번째를 말씀드리면요. 첫 번째는 1번이고요. 그리고 28번. 요게 두 개가 또 친구입니다. 얘네들이 친구고요. 그리고 40번입니다. 자, 요렇게 요거를 한 조합을 추천드리겠고요. 자, 요 조합은 지금 이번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30번대가 이렇게 뛰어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28번 다음에 이렇게 훌쩍 뛰어넘어가 가지고 40번대 무엇인가 나와줘야 되는데 제가 눈 씻고 찾았는데 40번대 나올 수 있는 번호들이 43, 44번은 엄청나게 강해서, 너무 강해서 걔는 버리고요. 그리고 28번과 가장 친한 수 40번이 그나마 좋은데요. 이번에 동쿠스에서 보시면요, 10번하고 40번이 잘 맞습니다. 그리고 8번하고, 아니, 1번하고 21번, 31번, 여기는 꼭 보셔야 되는 라인이고요. 그리고 8번은 28번, 이렇게 3개, 그러니까 1번, 21번, 31번, 그 다음에 8번, 28번, 그 다음에 10번, 20번, 40번 중에서요. 그러니까 10번, 20번이 같이 나오는 건 아니고요. 10번하고 40번, 20번하고 40번, 이런 거를 꼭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나올 가능성이 있는 것은요, 1번하고 8번, 이렇게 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1번하고 8번이 이렇게 나와서 시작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을 염두에 두시고요. 제가 말씀드린 이런 몇 가지 사항들 잘 조합하시면, 제가 분석 열심히 했는데 이게 답이 아닐 가능성도 많지만요. 맞아줬으면 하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 로또가 저한테 와서 맞아야지 제가 로또를 맞출 수는 없거든요. 로또야 이번에 꼭 와라. 그래서 이거 보신 분들한테, 어렵게 제 방송에 찾아 들어와 가지고 보신 분들한테 참 큰 득이 됐으면 좋겠고요. 저도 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꼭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